질문을 받기 전에 제가 인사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순서가 그렇죠? 아, 그럼요. <laughs> 괜찮습니다. 네. 우리 논산 시민 행복 시대를 열기 위해서 오늘 가슴 두근거리는 기분으로 우리 가야곡 면민 여러분과 함께 마주했습니다. 제가 가야곡 하면은 참 저도 많이 왔지만 또 늘 제가 특별하게 따뜻함을 많이 느끼고 실질적으로 지난 2018년도도 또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그전에도 그렇고 저를 아낌없이 지지 성원을 보내주셔서 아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그 디딤돌 역할을 우리 가야곡 면민 여러분들께서 해주셨다. 꿈에도 결코 잊을 수가 없는 감사함과 고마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늘 제가 면사무소를 또 우리 가야곡의 논두렁 밭두렁을 다니면서 저를 많이 안타까워해 주시고 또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저를 어깨를 토닥여 주셨고 허리를 감싸 주셨고 저에게 많은 용기 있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 주신 지혜, 그 감사한 격려 제가 하나도 잊지 않고 제 머리와 가슴속에 간직하면서 늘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까 늘 고민을 하고 그렇게 지나온 세월이 14년, 13년이라는 세월이었는데 이제 드디어 당당하게 우리 가야곡 면민 여러분께서 저를 우리 논산 12만 시민 앞에 우뚝 세워주셨습니다. 이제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의 그 높은 뜻을 잘 받들어서 논산에 잘 살고 시민 모두가 행복한 그런 남이 부러워하는 그런 논산을 만들어내고 논산 시민이라서 행복하고 또 논산 농업인이라서 행복한 살맛나는 그런 논산을 만드는데 모든 제가 가지고 있는 열정을 다 쏟아 부으려고 합니다. 논산 우리 가야곡 면민 여러분, 지금 여러분께서는 어떤 불편함을 가지고 계십니까? 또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제가 우리 행정부가 또 시의회가 꼭 해결해야 되겠다 생각하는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허심탄회하게 말씀하셔서 이게 바로 즉석에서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것을 장기적으로 어떻게 예산을 반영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 우리 가야곡 면민 여러분께서 원하는 방향으로 속 시원하게 해드릴 할까를 꼭 답변을 그렇게 추후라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저는 행정을 우물쭈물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4년의 임기 동안 제 소신껏 또 시민 여러분의 뜻을 잘 관철해서 그 뜻을 받드는 그런 시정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 마음속에서 늘 살아서 숨쉬는 사람으로 또 성공한 시장으로 그렇게 남기를 저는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오랫동안 정치로 단련이 됐고 또 중앙정부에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를 하고 또 시민 여러분의 뜬 용기를 가지고 있는 그 탄탄함에 그 단련함에 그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제가 중앙에 가서도 당당하게 제가 할 말을 하고 우리 논산의 이익을 위해서 시민 여러분의 행복시대를 열기 위해서 모든 열정을 다 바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오늘 저에게 환영의 축사를 해주신 우리 노인회장님이시죠. 우리 노인회장님께서 이제 자자 철자 우리 회장님이 계신데 다른 때는 우리 또 이장단 단장님이 또 주민자치위원장님이 뭐 이런 말씀 저런 말씀 해주셨을 텐데 우리 논산의 이제 최고의 어른은 그 지역의 노인회장님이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맞다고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 논산의 3대 정신이라고 있습니다. 바로 충효정신, 선비정신, 협동정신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는 말만 꺼내면 우리 논산은 예학의 고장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예학을, 그 예의를, 인간적 도리를 어떻게 우리는 실천하고 있었는지 우리 자신을 되짚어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선비 정신을 통해서 우리 논산이 윗어른을 존경하고 아랫사람을 사랑으로 감싸면서 같이 손잡고 함께 공존하며 논산의 밝은 미래를 같이 꿈꾸는 그런 논산을 만들어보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선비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서양에서도 많은 학자들이 연구하는 그런 학문 중에 하나입니다. 서양의 교육은 바로 남을 배려하고 인정하고 존중하는 그런 교육을 시킵니다. 근데 애석하게도 우리는 1등주의, 시험 잘 치는 학생들만 뽑는 그런 교육을 사실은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러나 그 학생들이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 그것을 높이 꿈을 키우고 희망을 만들어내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하는데 우리의 교육은 지금까지도 그렇게 시험 잘 보는 학생들만 뽑고 있는 교육이 되다 보니까 우리 굉장히 혼란과 혼돈의 시대에서 우리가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하는 그 세계적 유산을 우리 스스로 망가뜨리고 잃어버리고 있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논산만이라도 이 선비 정신을 통해서 윗어른을 공경하고 아랫사람을 사랑으로 감싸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배려와 존중과 협력 그리고 서로 인정하는 것이죠. 여기는 또 우리 김태자 공자 육탄용사 출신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맞죠? 육탄용사 출신이시죠? 예. 이렇게 아주 원로께서 또 같이 함께 해주셨는데 같이 한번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예.
저분들은 아주 죽음을 무릅쓰고 자기 폭탄을 안고 그야말로 적지로 뛰어드는 그런 아주 용감무쌍한 분들입니다. 아마 참 우리 교과서나 오래전에 들었던 육탄용사 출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정확하게 말씀드렸을 겁니다. 김태자 봉자 맞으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어르신들에 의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경제 대국이 되었고 또 오늘날 나라가 존재하고 있다. 우리 민족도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그 고마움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직접 시장이, 우리 공무원들이, 우리 시민 모두가 함께 실천함으로써 논산의 새로운 변화를, 바람을 거기서부터 시작을 만들자라고 하는 기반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오늘 여러 말씀 또 의견을 듣고 즉석에서 말씀을 드리고 즉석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것은 우리 공무원들께서 서로 의논을 통해서 예산을 편성을 해서 어떻게 도와줄까를 그 답을 또 내드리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그 전에 하나 양해 말씀드릴 것은 많은 우리 시민들께서 예산 1조 원 시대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부자 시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는데 사실 그 예산이 1조 원이라고 해서 다 우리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예산은 없고 다 그 항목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방세 또 세외 수입 여러 가지 수수료라든가 담배세라든가 이런 것이 다 이제 포함해서 들어오는 돈이 한 950억 정도 이렇게 되는데 이 돈은 사실 시장이 이렇게 저렇게 재량으로 쓸 수 있는 돈이지만 그 중에서 1,200억 정도, 우리 예산의 1조 원 예산 중에 1,200억 정도가 우리 인건비로 다 들어갑니다. 인건비. 그 중에서 또 2,600억이라고 하는 돈은 우리가 사회복지 비용으로 들어가야 되고, 또 우리 농업 예산은 한 1,070억 정도 되고 교육 예산 100억씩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이게 다 항목이 정해져 있어서 예산을 쫙 띄어서 20억, 30억, 50억짜리 막 이렇게 민원을 한꺼번에 해결하기가 굉장히 1조 원 시대지만 어렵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것은 이제 꼭 필요한 사업들, 불편한 것들은 하나하나 장기적으로 본 예산 또는 추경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거고요. 여기서 크게 예산이 수반되지 않거나 바로 시정이 가능한 것들은 바로 즉석에서 해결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나갈 것이고요. 또 혹시 오늘 하실 말씀을 다 못 하시는 경우는 제가 이 시장실을 활짝 열어놨습니다. 비서실에 오시면 시장이 안에 있는지 없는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다 쳐다보게 문을 아주 활짝 열어 제쳐놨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백성현이 차 한 잔 먹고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오셔서 특별한 저한테 건의사항이 없으셔도 오셔서 제가 있을 때는 차 한 잔씩 그렇게 하시고 가실 수 있도록 이게 문을 활짝 열어놨으니까 조금 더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 다 못했다고 그래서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언제든지 찾아오시고, 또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제가 직접 운전해서 토요일 일요일 날 같은 때도 이렇게 밭으로 또 들로 다니면서 우리 시민 여러분의 애로사항이나 또 민원을 청취할 수 있도록 그런 행정을 펼치려고 합니다.
제가 이 초심을 잃지 않고 늘 4년에 주어진 임기 동안 열심히 잘해서 성공한 시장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또 배려와 성원을 보내줄 것을 아울러 당부드립니다.